자, 봅시다. 자, 여기서 Old Stone Age는 알겠죠? 옛날 석기 시대, 구석기 시대예요. 구석기 시대 알겠죠? 구석기 시대. 자, 이 band는 우리 네이버 밴드의 그 밴드의 의미야. 알겠죠? 그래서 그룹이라는 뜻이에요. 무리, 무리들, 무리라는 뜻이에요. 무리. 자, 그 다음에 이 wander가 있죠? Wander. 위에다 하나 적어놓으면 하고, 이 wonder가 있죠? Wonder. Wonder는 뭐예요? Wonder. Wonderful 할 때 wonder. 뭐 경이로움 이런 뜻도 있고, 동사로는 궁금해하다 이런 뜻이야. 근데 이거는 뭐야? Wander예요. Wander. 이거는 방황하다, 돌아다니다 이런 거야. 됐죠? Wander는 방황하다, 돌아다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wanderer, 돌아다니는 사람, 이게 나그네야, 나그네. 알죠? Search, in search of는 뭐뭐를 찾아 알죠? Search, in search of 뭐뭐를 찾아서. 자, 그럼 해볼까요? 해서 자, in the old stone age, 구석기 시대에 자, 20에서 60명의 작은 무리들은 20에서 60명의 작은 무리들은 자, wandered from place to place, 장소에서 장소로 돌아다녔다. In search of food, 음식을 찾아. 됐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요 내용을 모르진 않을 테니까 이거 상식적으로 선사시대의 반대가 뭐예요? 선사시대의 반대 개념? 무식하니까 니네.
어,
역사시대죠?
네.
이 역사가 뭐야? 기록하는 거야, 기록. 그러면 선사시대는 뭐가 없다는 거야?
문자.
기록. 문자가 없어서 기록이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 구석기니 뭐 신석기니 하는 건 다 뭐로 하는 거야? 그때 썼던 물건들 이런 걸 하는 거지. 글자가 없었던 거야. 기록이. 알겠죠? 그래서 선사시대는 이제 pre, 그래서 prehistoric이라고 하죠. 선사, 역사 이전에 이런 뜻이니까 이 역자가 기록할 역자야. 기록할 역자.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내용이 나오지만 참고적으로 구석기, 신석기, 그 다음에 뭐예요?
청동기,
청동기, 철기 이렇게 되죠? 농사는 언제 졌을까요?
신석기, 네,
신석기?
몰라. 선생님이 <laughs> 자, 선생님이 알기로는 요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농업이 이제 본격적으로 된 건 요때예요. 철기. 알겠어요? 이때는 왜 농사가 시작이 안 됐을까요? 청동은 무르잖아. 그지?
응.
그러니까 무르니까 농사를 하기에는 도구가 너무 잘 망가지는 거야. 그래서 철기 때부터가 이제 본격적인 농업의 시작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이제 그러니까 요때 시작을 했는지, 시작은 요거 때 한 것 같은데 요때 아마 농업이 저거 된 걸 거야.
시작 신석기.
시작해.
신석기예요?
네.
그리고 발달의 정도.
그래? 어? 선생님 알기로는 아닌데 이게.
저희 시험범인데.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자, 그러면 어쨌든 알겠지?
근데 우리가 틀리면.
어쨌든 우리 친구들이 아는 게 더 맞겠지. 선생님보다. 알겠지? 참고적으로. 왜냐면 이게 영어 지문에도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서 그래. 알겠어? 근데 이제 한국사 책이 바뀌었나? 어쨌든 선생님이 알기로는 그런데 니네가 맞아. 니네 책에 있는 게 맞아요. 제 괜히 또 뚱땡이 말 듣지 말고. <laughs> 자, 그래서 왜냐면 구석기 시대는 그거 뭐야, 수렵 채집의 삶이잖아. 이때 농업이 시작이 안 됐으니까. 그지? 신석기가 석기로 이렇게 뭐 만든 거죠? 만들기 도구가 있었던 거야? 그래서 그런 거야? 그런가 봐. 자, 그다음에 자, farming은 알겠죠? farm 농사 짓다. settle down은 정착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해석. 자, once people began farming. 자, 일단 사람들이 농사를 시작하자. 시작했을 때라고 해도 돼요. 일단 사람들이 농사를 시작했을 때. 자, they could settle down near their farm. 그들은 그들의 농장 근처에 정착할 수 있었다. 됐어요? 자, 문법적인 거. 문법 알겠죠? 자, 농사를 시작하니까 이제 어떻게 된 거야? 거기서 자, 농사가 심었는데 그 다음날 열매가 맺힌다. 그럼 정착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그 다음날 안 치고 최소한 뭐 몇 달 아니면 1년이 걸릴 수도 있잖아. 쌀 같은 경우는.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거기서 살면서 계속 보살펴야 될 거 아니야. 이해되죠, 내용? 자, begin은 뒤에 뭐 와도 되고 to부정사 와도 되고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건 적지 말고 near하고 nearly의 차이 알죠? <laughs>
거의.
Near는 뭐야? 가까운, 가까이. 그러니까 형용사, 부사 다 되는 거예요. 그들의 농장 가까이. 얘는 부사의 의미로 쓰인 거지. 근데 ly 붙으면 또 뭐라고 그랬어?
거의.
거의. 알죠? 됐죠? 뭐 그거 말고. 자, as a result 결과적으로 따라서 town and village. Town은 뭐고 village 다 똑같은 마을과 마을.
마을, 마을.
이렇게 적으세요. 알죠?
동네와 마을?
자, 그러면 타운과 마을 이렇게 적어 그러면. 자, 결과적으로 타운과 마을이 더 커지게 되었다. 됐어요? 자, 여기서 grew는 원래는 grew up 하면 뭐예요? 성장하다 이런 뜻도 있고 좀 이따 나오지만 grew가 grow가 모모를 키우다, 모모를 재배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근데 이때는 지금 재배하다 이런 뜻 하지 않았잖아. 이때는 뒤에 형용사가 왔지. 형용사가 올 때는 얘 뭐의 뜻이랑 똑같은 거라고 했죠? be동사 아니면 뭐 become이라고 해도 되고. 알죠? 더 크게 되었다. 더 크게 되었다니까 여기 뭐 안 붙여요?
예.
LIX more largely. Largely는 뜻 자체가 크게라는 뜻도 있지만 다른 뜻, 주로 뭐 이런 뜻도 있어요. 다른 뜻. 그러니까 여기도 여기서는 be동사의 의미다. 자, 왜 근데 마을이 커졌을까요? 농사 짓게. 농사는 혼자 짓는 것보다 누가 여럿이 짓는 게 편하지? 그지? 옛날에는 이렇게 우리나라 농경시대 때 자식들이 많았던 이유가 뭐예요? 그 자식들이 다 뭐야?
일수.
일손이야. 노동력이야. 노동력. 알겠죠? 노동력.
오.
자식들이. 알겠죠? 자, 커뮤니티 공동체 allow 허락하다인데 몇 형식 동사예요?
뭐야.
5형식. 자, 의미상의 주어고 여기 to부정사 온 거죠? 자, organize는 뭐예요? 조직하다 이런 뜻이죠. organization 조직, 회사 이런 뜻이고 efficiently 효율적으로. 자, 그러면 living in communities, 자, 공동체 안에서 사는 것은 자, 의미상의 주어 사람들이 자신을 더 효율적으로 조직하도록 허용했다. 사람들이 자신들을 더 효율적으로 조직하도록 허용했다.
됐죠? 자, 여기서 주어 뭐예요? living 동명사 주어죠? to live라고 바꿔도 되고 이 allow가 동사예요. 그죠? 자, 근데 여기 이 themselves는 무슨 용법이에요? 재귀예요? 강조예요? 재귀. 근데 주어가 living인데 themselves예요? 요걸 따지는 거 뭘 따져야 돼요? 요 organize의 주체를 따져야 되는 거죠? people, 사람들이 자신을이니까 여기 themselves 붙는 거죠? 이해되죠? 자, 그리고 얘 없어도 말 돼요, 안 돼요?
예.
그러니까 ly 붙는 거고 되죠? 자, 우리 divide가 뭐죠? 나누다. 알죠? produce 말고. 자, 그럼 해서 they could divide up the work. 그들은 일을 나눌 수 있었다. 자, 근데 내용적으로는 자신들을 효과적으로 조직한다는 게 이 일을 나눴다는 거야. 분업을 했다는 거야. 알지? 그러니까 뭐 순서 같은 거 나올 때. 자, 어떤 일을 producing food and other things they need. 자, 음식과 그들이 필요로 하는 다른 것을 생산하는, 음식과 그들이 필요로 했던 다른 것을 생산하는. 됐어요? 자, 요거 생산하는 것의 일 이렇게 해석해도 상관없어요. 직역을 해도. 자, 근데 of가 여기서 이제 동격의 of야. 요 일이 생산하는 일이니까, 있죠? 자, 어쨌든 of 전치사니까 뒤에 어떤 형태 온 거예요? Ing. 자, 그 다음에 여기 뭐 생략된 거예요? 갑자기 주어 동사니까 목관대 생략된 거죠. 됐죠? 자, 그거에 대한 또 예시를 뒤에 밑에 설명해줘요. 자, while some workers grew crops, others built new house and made tool. Tool 도구죠, 도구. Crop은 작물, 그러니까 농작물 할 때 그 작물 이런 뜻이야. 자, 그럼 여기 해서 자, while some workers grew crops. 자, 어떤 일꾼들은 작물을 키웠던 반면에, <clears throat> 어떤 일꾼들은 작물을 키웠던 반면에, 동안이라고 해석해도 돼요. 여기 while 알겠죠? 어떤 일꾼들이 작물을 키우는 동안 others built new houses and made tool. 자, 다른 사람들은 새로운 집을 짓고 도구를 만들었다.
되죠? 자, 이때 여기 뜻 아예 좀 적어놓으세요. 뜻을. 이때는 뭐예요? 재배하다, 뭐 키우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아까 위에 grew는 be동사의 개념, 뒤에 뭐가 왔기 때문에 grow 다음에 형용사 알죠? 얘는 명사 온 거니까 뭐뭐를 타동사예요. 알죠? 여기가 그리고 동사 1 and 동사 2 가볍게 적어놓고. 자, 그 다음에 dwellers 주어지는 단어인데 알아야 되는 단어기도 해요. 거주자야, 거주자. 그리고 dwell이 동사예요. 거주하다. 알죠? 그러니까 주어지는 단어긴 하지만 알긴 해야 돼. 자, 그럼 해석. 자, village dwellers also learn to work together. 자, 마을 거주자들은 또한 learn to work together. 함께 일하는 것을 배웠다. To the task faster. 일을 더 빠르게 하기 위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선생님이 노파심에 하는 거야. Fast는 형용사, 부사 다 fast죠? 빠른도 fast고 빠르게도 fast야. 그러니까 ly 붙이지 않는 말이야. 알죠? 자, 근데 비교급 할 때는 좀 살짝 차이를 두기도 해요. 형용사 할 때는 어떻게 하고 faster로 하고 부사 할 때는 more fast로 하기도 해. 알죠? 참고적으로 몰라도 돼. 근데 그냥 요거는 이건 그냥 이렇게 하기도 하는 거고 여기는 지금 형용사의 fast예요, 부사의 fast예요? 일을 하기 위해서잖아. 얘 없어도 말 되죠. 그러니까 얘는 부사인데도 그냥 요 원칙이 아니라 요걸로 간 거야. 알죠? 괜히 헷갈리겠나? 몰라도 돼요. 이런 거 안 나와. 알지? 근데 학교 선생님이 막 미친놈처럼 뭐 했다. 그럼 나올 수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학교 필기를 잘 보라는 거야. 자, tool maker는 알겠죠? 도구 만드는 사람이겠죠? share, 나누다. 자, stone axe, 이거 원형은 아니, 단수형은 axe예요. Axe. 도끼. Knife는 알죠? Knives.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tool maker, 도구 만드는 사람들은 could share the work, 일을 나눌 수, 공유할 수 있었다.
자, 어떤 일을? Making stone axes and knives. 자, 돌 도끼와 칼을 만드는. 그죠? 이것도 동격의 of예요. 전치사기니까 ing 온 거고. 알죠? 자, 이건 여기서 공유하다, 일을 공유하다, 일을 나누다는 어떻게 된 거예요? 자, 돌도끼 만들려면 우선 돌이 이렇게 있어야 되고, 뭐 있어야 되기? 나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얘랑 얘랑 연결하는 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분업, 이 분업 어떻게 한 거야? 어떤 애는 돌만 갈았어. 그지? 어떤 애는 나무만 만들고, 어떤 애는 끈만 묶고, 뭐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죠. 그죠? 자, by working together. 자, 함께 일함으로써 they could make more tools. 그들은 더 많은 도구를 만들 수 있었다. In the same amount of time. 같은 양의 시간에. Amount 양. 같은 양의 시간에. 자, more는 much의 비교급이기도 하고 many의 비교급이기도 하죠. 이거는 much예요, many예요? 뭐 대신 쓰인 거예요? 뭐의 비교급으로 쓰인 거야? 서우, much예요, many예요?
저희가 복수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Many죠, many.
네.
Much는 셀 수 없는 거고 many는 셀 수 있는 거.
있는 거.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이거 보면 안다고 그랬잖아. 그지? 지금은 그걸 외울 필요가 없다고. 이제 S가 붙어 있다는 건 복수라는 건 셀 수 있다는 거야. 이제 선생님 때는 뭐 가산명사, 불가산명사에서 뭐 집합명사에서 family형 뭐 어쩌고저쩌고 막 외웠어요. 선생님도 그때 외웠지만 지금 기억도 안 나. 뭔지 모르겠어. 이제 근데 그런 건 요즘에 나오지 않지만 혹시라도 나온다면 그거로 판단하면 된다고. few, little 이런 거 알죠? 혹시라도 나온다. 끝이에요, 여기.